안녕하세요. 뭐 어떻게 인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손을 흔드는 걸로 네, 대신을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전 magarin 훈이라고 합니다. 우리 스터디 그룹에 외국인 여러분이 많이 들어오셨는데요. 그분들에게 한글을 어떻게 읽는지 그리고 어떻게 한글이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다른 그 좀 더 강의 형식으로 잘 된 동영상도 많지만 뭔가 그 압축적이고 그리고 그 잘 외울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핵심만 딱 뽑아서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요. 한번 주의 깊게 보시고 여기에 있는 것만 잘 이해하셔도 한글을 읽는 데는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물론 반응이 좋으면 그 다음에도 또 올리겠습니다. 자, 아마 이 동영상은 한국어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 이해를 하지 못하실 수가 있어서 이 밑에 자막이 나갈지도 몰라요. 네. 자, 그러면 일단 한글의 자음과 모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할게요. 모든 언어가 그렇듯 한글에도 자음과 모음이 있는데요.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, 모양을 먼저 알아야 일단 글자를 이해할 수 있겠죠? 일단 한글의 자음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. 제가 이렇게 쓰면서 설명을 할 텐데요. 쓸 때 쓰는 순서 그리고 그 발음도 잘 주의 깊게 한번 들어보세요. 그리고 제가 글씨를 잘 쓰지 못해서 네모칸을 쳤는데 기본적으로 한글은 이렇게 네모의 형태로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글씨 연습을 할 때 이런 네모칸을 중심으로 연습을 하시면 좀 더 잘 글씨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한글 자음 일단 한번 배워보죠. 한글 자음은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, 비읍, 시옷, 이응, 지읒, 치읒, 기역, 디귿, 피읍, 히응 이렇게 구성돼 있어요. 이게 기본적인 발음, 기본적인 구성이에요. 한 번만 다시 읽어볼까요? 얘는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, 비읍, 시옷, 이응, 지읒, 치읒, 키역, 티귿, 피읍, 히응 이라고 읽어요. 근데 이것에 대해서 쌍기역, 그러니까 조금 더 센 소리를 발음하는 글자가 더 있어요. 그것은 다 해당되지 않고 몇 개만 있는데요. 쌍기역, 쌍디귿, 쌍비읍, 쌍시옷 이렇게 4개만 있어요. 네. 근데 이게 한 줄로 쭉 있으니까 잘 뭔가 연관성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이걸 다 외우기가 조금 어려워 보이죠? 그런데 이것 사이에서도 발음 모양에 따라서, 그러니까 소리 내는 그 구조에 따라서 글자를 묶을 수 있어요. 어떻게 묶냐면요. 일단 기역과 니은은 이렇게 독립적으로 쓰는데 여기 있는 디귿이 니은과 비슷한 곳에서 소리가 나요. 그래서 디귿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리을은 또 독립적인 글자고, 그 다음에 미음. 미음도 이것은 입술 소리라고 해서 입술에서 난 소리거든요. 그래서 옆에 있는 비읍도 비슷한 소리가 나요. 비슷한 곳에서 소리가 나요. 비읍. 그 다음에 시옷. 시옷과 비슷한 모양이 얘랑 얘가 있죠. 모양이 선을 하나 더 그은 것 같아. 지읒, 그 다음에 치읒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키역이 나와야 되는데 키역은 기역과 비슷한 모양이죠. 하나 더 선을 이렇게 긋는다 생각하시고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티귿. 티귿은 디귿에서 하나 더 이렇게 긋는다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피읍은 피읍은 비읍, 미읍, 그러니까 입 모양이 비슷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미음, 비읍, 피읍 소리를 한번 내보시면 다 입술 근처에서 소리가 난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응을 제가 빠뜨렸네요. 이응. 이응은 목구멍 소리라고 해서 혀가 뭐 특정한 곳에 닿지 않고 소리를 낼 수 있어요. 이응. 그리고 그와 비슷한 히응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한 줄로 쭉 보는 것보다 주요한 그 자음을 먼저 기억을 하면 돼. 기억을 하시고 기역, 니은, 리을, 미음, 시옷, 이응을 기억하시고 모양이 비슷하고 발음이 같은 곳에서 나는 것들을 밑에다 이렇게 쓰면서 외우시면 좀 더 쉽게 외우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아까 쌍 두 개씩 붙어 있는 거, 두 개씩 묶어서 쓴 애들 있죠? 쌍기역, 쌍디귿, 쌍비읍, 쌍시옷 이렇게 됐어요. 근데 실제적으로 이것들이 한글에 쓰일 때는 기역, 니은, 디귿 이렇게 하나하나 읽지 않고요. 각각의 음가라는 것들만 이렇게 글자에서 발음이 돼요. 그러면 음가라는 걸 한번 잘 들어보세요. 기역은 그 발음의 음가예요. 그, 니은은 느, 리을은 르, 미음은 무, 시옷은 스, 이응은 으 발음이거든요. 그러면 비슷하게 키역은 크, 디귿은 드, 티귿은 트, 비읍은 브, 피읍은 프, 지읒은 즈, 치읒은 츠, 히읗은 흐. 얘들은 좀 어려운데 얘들은 끄, 뜨, 뿌, 스 이런 소리가 나요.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겠어요. 얘들은 그, 느, 드, 르, 무, 브, 스, 으, 즈, 츠, 크, 트, 프, 흐 이런 식의 음가를 가지고 얘들은 끄, 뜨, 뿌, 스 이런 음가를 가져요. 여러분 이걸 외우실 때 제가 여기 밑에 그려놓은 표, 요 표의 모양대로 이렇게 외우시는 것이 좀 더 빠르고 쉽게 이해하실 수 있다. 일단 한글은 모양부터가 비슷한 모양 이렇게 써 내려가는 순서대로 연결 발음도 되고 연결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표를 외우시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.